안녕하세요, 레장입니다. 오늘은 다른 섬 주민에게 매일 말을 걸면 친해질 수 있을지, 친해질 수 있다면 선물을 주고받는 것도 가능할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만남입니다. 첫날에는 그냥 별거 없는 대화들을 합니다. 그럼 다음 날로 가보겠습니다. 둘째 날입니다. 오늘은 섬 홍보를 하고 손님 대접은 바라지 말라고 두 번이나 말하며 상처를 줍니다. 하지만 나쁜 남자의 매력을 잊지 못해 또 왔습니다. 오늘도 섬 홍보를 들었습니다. 그 후로도 박물관 홍보, 옷가게 홍보, 박물관 홍보, 상점 홍보, 손님 취급 기대하지 마, 특산품 홍보, 섬 주인 홍보, 비밀 얘기하는 척 박물관 홍보. 실험 결과 십 일 넘게 방문해서 말을 걸어봤지만 대부분 우리 섬 짱짱 좋음이었습니다. 제 섬 주민이었다면 진작 선물도 가능한 시간이었어서 친해지는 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실험을 종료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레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